오늘 알아볼 주식은 한국가구입니다. 한국가구 이름 아주 그냥 간단하네요. 한국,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가구, 가구업체가 되겠다. 한국가구 이름만으로도 정확히 알 수 있는 업, 무슨 업을 하는지 알 수 있는 간단한 기업 한국가구, 가구 만드는 회사네요. 어우, 럭셔리하네요, 제품들이. 어우, 원목이 주는 부드러움과 그 차분한 색상이 아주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런 가구를 만드는 한국 가구입니다. 한번 볼까요? 일단 예전에 재미를 좀 봤었던 매매 복귀를 해보면 기억이 아주 좋은 주식인데요. 한번 먹여, 먹여줬거든요, 저한테. 이제 이십일 년 사월이네요. 이십일 년 사월 팔일에 구십칠 점 사사 퍼센트 먹고 한국가구 팔천이백팔십 원에 매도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. 야, 그때 아주 멋지게 올라갔네요. 그 이후에 더 올라갔는지 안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백 퍼센트 근처에서 먹은 것 같아서 털고 나왔는데 뭐 사천 원대에서 뭐, 뭐 이 정도에서 샀는지 모르겠지만 뭐 한 팔천이백팔십 원에 팔았으니까 구십칠 퍼센트 먹고서는 그 뒤에 오랫동안 기억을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현 주가가 사천삼백삼십 원이니까 많이 빠졌네요. 뭐 응원하는 마음으로, 어, 한번 다시 들어가야 될까라는 생각이 퍼뜩 들어갖고서는 그래도 돈은 잘 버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확인 좀 해볼까, 공부 좀 해볼까 합니다. 그 당시에 요때 요렇게 잘 올라갔던 게 뭐 재개발 수혜 기대다 뭐 그래갖고 뭐 한국 가구랑 엔엑스 주방, 음, 용품이죠. 재개발하면은 그런 것들 다 이제 걷어내고 이사 갔다가 또 리모델링하고 하려면은 다 이런 가구나 주방 업체들이 뭐 수혜를 받게 된다 해갖고 뭐 가격이 올라갔던 것 같은데요. 뭐 어쨌든 잘 먹여줬던 주식인데 한번 보죠. 이십이 년 사 분기 실적 나왔는데요. 뭐 매출액, 영업이익 그냥 뭐 잘 뭐 꾸준히 나오던 대로 잘 나와줬네요. 최근 오 년간 연간 실적을 보면 어, 연간 실적 좋은데요. 매출액이 이천십팔 년 연간 육백억에서 꾸준히 성장해서 작년에 천억을 돌파했네요. 매출액이. 영업이익도 꾸준히 성장해서 팔십오억에서 백사십칠억, 순이익도 그래도 뭐 그냥 쭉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어우, 괜찮은데요?
부채율은 돈을 쭉 버니까 꾸준히 줄어들어서 재무가 상당히 안정, 탄탄하다고 하는 게 낫겠네요. 탄탄하고, 어, 이거 유보율 미쳤는데요? 육천 퍼센트에서 만 천오백삼 퍼센트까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. 주가 현재 이십일 년에 역사적 신고가였는지 모르지만 꽤 높은 가격을 형성했다가 쭉 떨어지면서 현재 주가 사천삼백삼십 원, 시총 육백오십억, 천억도 안 되죠. 배당은 배당 아주 꾸준히 주는 아주 기본이 된 아주 착한 주식입니다. 뭐 가-, 주가가 워낙에 빠졌으니까 이제는 주당 백칠십오 원을 주면 사 점 공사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도 기대할 수 있고요. 유동자산과 유동부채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무가 탄탄하고 안정하며, 아, 이건 또 뭐 어떻게 보면은 망하기가 더 어려운, 망하기 어려운 기업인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좋은데요? 꾸준히 돈 벌고 있고 배당도 주고, 배당도 주가가 워낙에 떨어졌으니까 사 퍼센트 이상이고, 어, 이거 뭐 언젠가는 또 뭐 재건축이네 뭐네 하면서 뭐 또 리모델링 뭐 이런 얘기 하면은 나오면 또 아주 그냥 재미있게 한번 먹을 수 있는 주식 아닌가. 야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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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주가 한번 쭉 한번 튀었다가 오랜 기간 제자리 걸음하고, 한번 뛰었다가 오랜 기간 제자리 걸음하고, 그리고서 여기서 주저앉았는데 와, 요거 좀 저점에서 또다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거 아닌가. 하여튼간에 한국가구, 한국가구 돈 잘 버는, 배당도 주는, 망할 수 없는 착한 기업이다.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 뭐 재건축이네, 혹은 뭐 리모델링이네, 뭐 이런 얘기 테마 타고 한번 뜨면 그래도 좀 담배값이라도 벌어줄 기업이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. 어, 괜찮은데요? 한국가구 매력적인 주가, 어, 요거 좀 관심을 가지고 좀 공부도 하고 모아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언젠간 뭐 또 빛이 올 날이 오겠죠. 하루가 다르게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저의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도와주세요, 형님들. 감사합니다.